바로 후편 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그리고 광고를 보겠지? 어, 안 뜨네, 광고. 린타로. 누나 목소린가? 일어나. 난 눈을 살짝 떴다. 누, 누나. 빨리 일어나, 린타로. 어? 잠꼬대 그만하고 빨리 준비해. 늦장 부렸다간 엄마한테 또 혼날걸? 오늘은 가족끼리 외출하기로 했잖아. 언제까지 늦장 부릴 거니? 어, 어, 그랬지. 빨리 준비하렴. 거실에선 어머니 목소리가 들렸다. 어, 어. 창문에선 아침 햇살이 들어오고 있었다. 익숙하게 봐왔던 아침 광경이다. 빨리 준비 안 하면 혼날걸? 그럼 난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어, 어. 준비를 서둘렀다. 오늘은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출하는 날.
오랜만인데, <laughs> 오랜만인데.
나와 누난 중학생이 되고 나서 부활동이나 공부 때문에 점점 바쁘게 지냈다. 그래서 가족끼리 외출할 기회도 줄었다. 그러던 와중 오랜만에 가족끼리 외출할 기회가 생겼다. 난 준비를 마치고 거실로 향했다. 기, 기다렸지?
어, 엄마, 좋니?
린타로는 아무리 커도 아침에 잘 못 일어나네. 그러게. 이제 중학생이니까 좀 고쳐봐. 어, 알고 있어. 정말? <laughs>
아니, 아빠. <laughs> 아빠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제 하다 보였구나. 이구조.
그렇게 가족 모두가 역으로 향했다. 어머니, 있잖아, 어머니.
어머니래, 엄마가 아니고.
그랬구나.
스고이네.
음. 지금부터 어디 가는 거였지?
어제 어머니가 저녁 식사 때 말했던 것 같았지만 기억이 안 난다. 어디든 상관없겠지. 빨리 안 가면 전철 놓치겠다. 그러네. 좀 빨리 갈까? 예, 빨리 오렴, 린타로. 빨리 안 오면 놓고 가버린다.
빨리 안 갔으면 안 죽었을 수도 있었는데.
아, 알았어. 지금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전철이 많이 비어있네. 그러게. 가족 모두 앉아서 갈 수 있어서 잘됐다. 응, 응. 음, 몇 명밖에 없었다.
그러게. 다음, 다음이 있을까요? <laughs>
그게 언제적 얘기야. 초등학생 시절이잖아, 그치? 분명 린타로가 초등학교 삼 학년 때였지?
음, 강해졌겠지? 응. 음, 음.
그럼 다음에 다 같이 놀이공원도 가자. 재밌겠다.
다음에 휴가 때 갈까? 엄청 화목한데요? 이렇게 좋은 가족인데 단란했는데 덜컹. 그렇게 불행이 우리들을 습격했다. 어! 너 왜 울면서 와요? <laughs>
응? 뭐지? 난 일어선 남자를 응시했다.
띠용.
왜, 왜 저러지? 남자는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그리고 뭐라고 중얼거리면서 이쪽으로 다가왔다. 여보, 잠깐만, 저 사람 왜 저래?
상태가 이상해. 얘들아, 도망치자. 안 돼. 도망을 못 가요. 아이고. 그리고 타쿠야. 안 돼. 못 움직여요. 아이고. 아이고.
열어주세요! 왜 안 열어주시는 거예요? 하다못해 아이들만이라도! 어머님 필사적으로 애원하고 있었다. 그래도 문은 열리지 않았다. 린타로! 미사키! 너흰 어머니가 있는 대로 도망쳐! 아버진 그렇게 말하고는 남자가 있는 쪽으로 갔다. 리, 린타로! 누나! 어머니가 있는 대로 도망가자! 누나의 말을 듣고 나서야 나도 움직일 수 있었다. 그리고 우리는 어머니가 있는 쪽으로 향했다. 문으로 가는 도중이었다. 뒤에서 아버지가 필사적으로 남자를 만류하는 목소리가 들렸다. 아, 빨리 그 식칼 내려놔! 아버지의 목소리가 전철 안에 울려 퍼졌다. 그 직후
안 돼! 안 돼, 아빠! 안 돼요.
아버지!
어... 오.
미사키! 린타로! 빨리 이리 와!
아, 그쪽으로 가봤자. 문 좀 열어줘! 야, 아빠 말리는 틈에 그래도 열었으면 살았겠다. 어, 진짜.
무, 무서워. 괜찮아. 엄마가 지켜줄게. 너희는 내 뒤에 숨어 있으렴. 그렇게 말하는 사이에도 남자는 계속해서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다.
아니, 겁내 빠르게 오는 게 아니라 겁내 천천히 오는데? 그냥, 그냥 열어줘, 지금!
저벅저벅저벅.
갈 곳을 잃은 우리는 그저 남자가 다가오는 모습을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다.
도대체 뭐야? 이게 무슨 일이냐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가족끼리 오붓하게 보내고 있었는데!
이때 타이밍 맞춰서 문이라도 열어, 열리면은 그 도착해가지고.
남잔 벌써 코앞까지 왔다. 나는 뒷문을 들여봤다. 이유가 뭐야? 왜 안 열어주는 거야? 어, 이제 틀렸어. 그때였다. 그만. 제발 살려주세요. 이 아이들만은. 어머니가 나와 누나 앞에서 길을 막고 있었다.
엄마, <laughs> 엄마.
네? 엄마? 왜 나한테만 그렇게 화를 내? 엄마, 왜 항상 나만 때리는 거야? 옛날에는 그렇게 다정하게 굴었으면서.
엄마, 옛날에 엄마로 돌아와!
뭐, 무슨 말씀이세요? 전 당신의 엄마가...
됐으니까 내 눈을 똑바로 봐. 나도 살아있는 사람이라고.
남자는 어머니를 향해 이상한 소리로, 이상한 소리로 중얼거리고 있었다. 남자가 든 식칼에 아버지의 피가 묻어있다. 나와 누나는 공포에 질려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다. 어머니는 우리를 지켜주려고 끌어안았다. 어, 어머니! 괜찮아. 엄마가 옆에 있으니까. 어, 어머니, 피!
위험해! 우와! 오, 몇 번 찌르는 거예요? <laughs> 아, 몇 번 찌르는 거예요?
그, 그만해!
아, 몇 번 하는 거야?
그만! 어, 어머니! 어, 그만해! 제발, 이제 그만하세요!
그만 찌르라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남자는 털썩 쓰러진 어머니를 쓰다듬었다.
미친.
어머니의 피로 새빨갛게 물들, 물든 손을 바라보며 뭐라고 중얼대고 있다. 엄마,
엄마,
아팠지?
네가 그렇게 여러 번 찔렀으니까요.
하지만 엄마가 잘못한 거야. 근데 엄마 피는 참 따뜻하구나. 전철 안은 그야말로 지옥이었다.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아버지, 움직이지 않는 어머니. 뭐, 뭐야?
뭐냐고? 이게 도대체 뭐야?
아버지, 어머니! 저기, 대답 좀 해봐!
아!
응.
허.
어? 꿈이었나? 내 의식은 몽롱한 상태였다. 여긴 조금씩 의식이 뚜렷해진다. 맞아. 지금은 아직 늑대 게임 도중이고 난 타쿠야를 죽였어. 그 다음에 이 비밀의 방까지 온 건 좋았지만 과호흡이 와서 의식을 잃었던 것 같다.
뭐, 어, 맞아.
문. 아직도 살짝 열려있다.
조금 전에 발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였지? 아무도 방에 들어오지 않았으니 이 방의 존재는 들키지 않은 건가? 아, 아무튼 빨리 문을 닫자. 그렇게 생각하고 문을, 몸을 일으키려고 했을 때였다.
슥.
역시 누군가가 문 앞에 있어. 경계 아니라 안에 들어오지 않는 건가? 위험해. 빨리 뭔가 무기를 구해야 해. 안에 들어온 녀석에게 살해당할지도 모르니까. 난 주변을 둘러봤다. 책상 위에서 만약을 위해 준비했던 권총을 발견했다. 권총을 잡으려 했지만 몸이, 몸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았다. 제길 빨리 잡아야 돼.
그때.
끼.
어, 누나?
진짜 늦었나? 아, 감기. 린타로, 괜찮니? 누나, 깜짝이야. 그보다 린타로, 어디 다쳤어? 괜찮아. 다행이다.
부축해줬다.
방금 문 앞에서 바스락거리면서 뭘 했던 거야? 문 앞에 혈원이 있길래 안 들키려고 닦아냈어. 그, 그랬구나. 난 또 다른 사람한테 들켰는 줄 알았지. 그때 문득 내 손을 보았다. 어?
그흠.
맞아. 난 다쿠야를 죽였어. 나, 난...
아이고, 또 과호흡.
내가 사람을 죽였어. 그, 괜찮아? 린타로? 누나, 숨 막혀. 숨이 막혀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았다. 리, 린타로! 괜찮아? 린타로!
허허.
그때였다.
엥.
누나의 손은 너무나도 따뜻했다. 누나가 손을 잡아준 건 어렸을 적 이후다. 난 누나가 잡아준 손을 봤다. 왠지 그립다. 그 시절엔 어딜 가나 누나의 손을 잡고 다녔다. 언제나 누나의 손을, 언제나 누나의 손은 따뜻했고, 그리고 믿음직했다. 그런 생각을 하니 신기하게도 호흡이 가지런해지고 마음이 안정됐다. 그때였다. 그곳에 피가 묻은 내 손과 피가 묻은 누나의 손이 보였다. 난 당황하며 그 손을 뿌리쳤다. 만지지 마! 왜 그래? 미, 미, 미안. 어허. 누나에게 그걸 만지게 하고 싶지 않았다. 누나를 더럽히고 싶지 않았다. 난 사람을 죽였으니까. 음. 아, 아, 안 돼. 난 황급히 비밀의 방에 구비되어 있는 샤워실로 이동했다.
야, 샤워실까지 있어.
빨리, 빨리 피를 씻어내야 돼.
샤워했당. 옷 입은 상태로? <laughs>
피냄새가 났다. 싫어, 싫어, 싫어. 뇌리에 떠오르는 광경을 필사적으로 지워버리려고 했다. 린타로, 괜찮아? 누, 누나. 괜찮아. 이제 괜찮아. 누나는 그렇게 말하며 내 등을 부드럽게 다독여 주었다. 안심해. 내가 옆에 있으니까. 누나는 그렇게 말하며 내 피를 씻어내는 것을 도와주었다. 왜지? 그리운 느낌이 든다. 옛날에도 이런 적이 있었지.
하하하하. 크흐. 개인적으로 야키소바는 내 입맛에 안 맞아. 단란했던 가정. 아, 너무 이쁘다, 애들, 진짜. 어, 엄마가 어떻게 저렇게 미인이죠? 말도 안 돼.
응. 나는 문득 고개를 들었다.
잘생겼군.
눈앞에 있는 거울은 흠뻑 젖은 날 비추고 있었다. 그리고 뒤에는 내게 모든 피를 씻겨주는 누나가 있었다. 그 시절의 행복한 가족은 이제 어디에도 없었다. 누나, 내 손에 피 안 묻어있지? 안 더럽지? 응, 안 더러워. 평소에 너야.
음,
그리고 난 누나의 품에서 울었다. 미안,
미안해.
사람을 죽였어.
미워. 미워서.
사과하지 마. 넌 아무 잘못도 없어. 괴로운 경험을 했구나.
나
계속 무서웠어. 누나는 사실 복수를 하기 싫었던 게 아닐까 하고 괜히 끌어들여서 누나를 괴롭게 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소중한 가족을 또 잃어버리는 게 아닐까 싶어서 난 계속 불안했어. 괜찮아. 나도 원해서 이 복수를 시작한 거야. 너 혼자서만 등질 필요는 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난 네 곁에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이젠 혼자 떠나지 마.
엉엉. 근데 이 모습 왜 이렇게 좋죠? 이제 그만두자. 에이. <laughs> 이제 그만두자고? 아.